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어제 비트코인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. 정말 찐반이라고 생각할 정도의 엄청난 상승세인데요. 결국 이틀 전에 이 음봉을 한 번만에 다 잡아주고 10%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다. 와. 야, 씨부리 진짜 엄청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정말 찐반의 가능성이 전 높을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 봅니다. 그리고 미국 하원에서도 뭐 규제를 한다, 코인 규제 한다는 걸 그런 조항을 삭제도 시켰다 했고, 지금 또 코인에 대한 호재가 점점 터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흐름 좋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 낮은 것들로 굉장히 큰 펌핑이 나오면서 오늘은 그래도 샌드박스, 이 NFT 대장 샌드박스가 10% 이상의 급등을 해주고 있다. 그러면서 우리 엑시, 우리 섹시 인피니티도 이 5% 가량의 상승분. 과연 우리 플로우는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줬을까요? <laughs> 역시나 <laughs> 예, 3%의 상한가를 맛보고 바로 2%대에 머물고 있다. 우리는 이 플로우는 3%만 상승해줘도 이 상한가라고 보고 퇴근하시는 게 좋거든요. 바로 3% 아침에 찍어주고 이 세력들이 퇴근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자, 플로우도 결국에는 비트를 따라간다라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이 정도의 상승은 굉장히 약하다. 자, 왜냐? 비트코인은 지금 5천만원 가량 이 어제 3일 전에 이 고가를 돌파해 줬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플로우는 3일 전에 이 하방 아직도 회복을 못 해주고 있어요. 이 하방의 음봉을 잡아먹지 못하고 있다. 이러면 비트보다 더 나쁘다는 거거든요. 이거 절대 좋은 흐름이 아니다. 이거는 비트가 워낙 강하게 나오고 불장이라서 이 정도의 상승분이 나온 거지. 샌드박스처럼 뭐 10% 오르지 않는 이상은 뭐 크게 그런 힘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러면 또 저의 의견으로는 플로우를 살 바에 다른 코인을 사라는 게 더 확실히 명확해졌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플로우를 살 바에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루프링을 사거나 아니면 샌드박스를 사거나 엑시를 사세요. NFT는 나중에 미래가 밝다. 전 미래가 밝지 않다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NFT가 답이다 이러면 플로우는 NFT가 아니라고 생각돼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무조건 NFT를 사야겠다. 엑시나 샌드박스를 사세요. 그게 답이야. 자, 샌드박스는 봐봐. 전일 3일 전에 음봉을 다 잡아 먹어줬잖아. 확실히 틀리다고. 하지만 플로우는 뭡니까? 아니야, 얘는.
내가 아무리 봐도 얘는 어떻게 칭찬을 해줄 수가 없어. 당연히 뭐 11,000원까지는 충분히 가겠지만, 지금 11,000원까지 간다 플로우 한 30% 이상 상승해야 되잖아요. 그때 되면 정말 샌드박스 진짜 10,000원 갈 수도 있어. 정말 그 정도의 엄청난 갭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는 아직까지 추천하지 않는다. 뭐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금지다. 그리고 물 타는 것도 금지고, 평균 단가를 낮추고 싶다 해도 그냥 참으세요. 그 돈으로 차라리 다른 걸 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플로우도 뭐 호재 같은 게 보면 지금 안 뜨고 있어요. 안 뜨고 있고, 뭐 체인몬스터가 2월 달에 업데이트를 할 것 같은데 뭐 좋은 소식이 있다고 뭐 큰 성공을 거뒀다 하는데 이건 지네들 얘기고 우리로서는 전혀 공감이 안 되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. 씨발 이건 뭐 양말을 파는 건가? 하여튼 뜻깊은 호재거리는 아직 안 나오고 있다. 그 코인베이스 상장 호재를 여러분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런 건 기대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지금 타트리 지금 코인베이스 상장 호재 언제 터질지도 모르고 안 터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루프링에 대한 얘기를 들어본다면, 자, 우선 아직까지 좋은 상승을 보이고 있다. 매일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, 나는 무슨 코인을 지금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 좀 안전한 투자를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루프링을 제가 말하는 데까지 한 2, 3, 2개월 정도만 들고 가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비율, 규칙이 있습니다. 비율은 자기 현금 흐름의 30%, 30%, 30%, 3차 분할 매수까지 하시는 걸로 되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저는 3차 매수까지 총 90%의 여유자금이 들어갔습니다. 10%의 현금 흐름은 놔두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예요. 하지만 뭐 1차 매수 하실 분들, 지금 신규 매수 분들은 그냥 30%만 매수하시면 됩니다. 굳이 지금 90% 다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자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. 코인은 지금까지 뭐 충분히 지금 갭이 많이 뜬 상태라서 하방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섣불리 매매할 필요 없다. 아, 너무 급해. 이거 나 놔두고 출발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가지실 필요 없어요. 여유를 가지시면 충분히 매수 기회, 조정 줄 때 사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